여러분, 이 오 번도 한번 볼까? 이거 이거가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표현 중에 가장 여러분이 뭔가 더 가장 다양한 상황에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다- 어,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보세요. I really want to see you. 나 너 진짜 보고 싶은데. But my schedule is packed these days. 배운 거 나오네요. 나 요새 스케줄이 너무 바빠. 너 만나고 싶은데. 너 보고 싶은데. 내가 그러면은 네 일정에 한번 조정해 볼게. 자, 이걸 어떻게 말한다? I'll move things around. 이것도 너무너무 많이 쓰는 말이죠. I'll move things around. 그러면서 뭐 어떻게든 우리 한번 맞춰보면 되지. 어떻게 얘기하죠? Make it work 라고 해요. Make it work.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황에 접목시키는 게 중요해요. 이런 상황에서 이걸 써야 되는구나. 이거를 연결을 해야 돼. 자, 그래서 얘는 뭐 일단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해내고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 해결하는 거야. 왜냐면은 work라는 아이가요. 해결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해결하다. 그래서 해결하게 만드는 거야. 해결하게 만드는 거야. 어떻게든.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상황도 있어. Budget 하면 뭐지? Budget? Budget은 예산이죠. Our budget is too low for this. 이거를 위한 우리의 버짓이 예산이 너무 적어. 너무 low해. 그래서 예산이 적다는 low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낮다라고 표현을 해요. 얘도 어떻게 보면 collocation이죠. budget에는 low를 쓴다. 이렇게. 하, 우리 오백 불로 어떻게든 안 될까? 이런 말 너무 많이 쓰지 않겠어? 우리 어떻게 십만 원으로 어떻게 안 될까? 이런 말. 그치? 이럴 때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얘는 이제 figure out이랑 같이 못 쓰겠죠. 이런 거는. Can we make it work with five hundred dollars? Can we make it work with five hundred dollars? 오백 달러로 가지고 오백 달러를 가지고 어떻게든 해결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진짜 어, 뭐 오백 달러로 어떻게 안 될까? 이런 말을 생각했을 때 이런 말이 튀어나올 수 있냐 이 말이야. 튀어나와야 된다고. 그쵸? Make it work가 해결하다라고만 생각하고 외우면 안 된다고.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 상황에. Can we make it work with five hundred dollars? 그리고 어, 너 알렉스 어제 만났어? Did you see Alex yesterday? 그랬어. 아, 아니, 야, 우리가 어떻게든 만나보려고 했는데 일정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떻게 해도 안 되더라. 우리가 해결이 어떻게도 해봤는데 안 될 수도 있잖아. 그쵸? No. We couldn't. 그것이 우리가 이제 해결을 하려고 했어. 근데 해결을 못했어. We couldn't make it work. We couldn't make it work. We couldn't make it work. Our schedule, our schedules were too different. 이렇게 한번 써봤어. 우리 둘의 our schedules, 우리 둘의 어, 스케줄들이 were too different. 너무 달랐어. 그래서 couldn't make it work. 이렇게도 쓸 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써요. 그러니까 봐봐, 일정에 많이 쓰고 예산에 엄청 많이 쓰고 뭐 이런 레시피 또는 뭐 이런 여기도 스케줄 또 나왔네. 딱 이런 이렇게 여기도 너무 많이 써. 어떤 관계, 인간관계, 인간관계에 너랑 나랑 부딪히는 게 되게 많아. 문제가 많았어. 근데 노력을 해서 어떻게든 해결해 나가. 그것을 make it work라고 해. 근데 너랑 나랑 싸워서 아무 노력을 해봤다? 근데도 해결이 안 돼. 그럼 can't make it work겠죠. 그래서 did, why did you and Lily break up? 너랑 릴리랑 왜 헤어진 거야? We just couldn't make it work. 아무리 우리가 서로 해결을 해보려고 했다, 사이를, 우리 사이를. 근데 해결이 안 됐어. We just couldn't make it work. We fought all the time. 항상 싸웠거든. 이렇게. 엄청 많이 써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제가 이렇게 어떠한 상황에서 또 많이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 여러분, 결국은 문제가 있냐? 그래도 make it work. 어떻게든 해낸다. 이런 상황. 어떠한 문제가 있어? 그래도 해내야지. 어떻게든. 이런 느낌을 이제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whining이 뭐야? Whine이 뭘까? Whine. Whine. 여러분, 징징대다라는 뜻이에요. Whine. 징징대다. 징징대다. No more whining. 징징대지 말아라. 그냥 해라. <laughs> 그래서 누군가가 징징댈 때 그때 이거를 떠올려야 되는 거야. Just, just make it work. 그냥 우리 이제 직장에서는 또 징징대면 조금 그럴 수 있잖아요. 그쵸? 내 혼자 막 징징대는 건 괜찮은데 내가 막 사람들 아니 진짜 왜 이런 걸 말해 하라고 그러고 아, 진짜 어떻게 이걸 내가 하고 맨날 이런 사람. 이거 어떻게 보면 속으로 뭐라 그래? Just, just, just make it work. 어? 이런 이런 느낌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 자, 완벽하지 않아요? It's not perfect. 뭐 그 일단 just make it work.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해봐야지. 어떡할 거야. 이런 느낌. It's not perfect. Just make it work. 약간 chant로. Chant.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그 예전에 여러분이 어, 재밌어 하시면서도 두려워하시던 그 시간이 돌아왔어. 노래 부르는 시간. <laughs> 너무 두려워하셨던 그, 그치만 이제 또 배우고 나면 재밌었던 요 이제 chant 시간이 왔어. 그래서 chant 뭐야? 노래를 따라하고 이걸 머리에 박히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내가 한번 하면 여러분 따라 하시는데 안 따라 하시면 어떻게 돼? 이제 내가 너무 민망하니까 따라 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내가 너무 민망해요. 안 따라 하시면. 그래서 되게 쉽게 그냥 어, 의미 똑같아. Got a problem? Make it work. No more whining. Whining이야 이게. Blah blah blah. Make it work. 단호하게. It's not perfect. Just make it work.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나 나나 나나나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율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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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무라고 할 수는 없죠? 어, 율동을 같이 해볼 건데 <laughs> 율동은 어 뭐할까? 이거 got a problem. 제가 목을 이제 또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목을 써보세요. <laughs> 이마 왜 짚는데? 이마 <laughs> 이마 왜 짚는데? 머리 왜 짚는데 왜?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자, 같이 해봐요. 같이 이제 그 느낌을 느껴봐. 문제가 있어. Got a problem? 그 다음에 make it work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no more whining, make it work. 야, 완벽하지 않다고? It's not perfect. Just make it work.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해볼까? 이틀막이야? <laughs> 자, 같이 해볼까? <laughs> 자, 시작. Got a problem? Make it work. No more whining, make it work. It's not perfect. Just make it work. 이렇게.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연습 더 많이 해보세요. Got a problem? Make it work. No more whining, make it work. It's not perfect, make it work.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 혼자 있을 때 더 많이 연습해보세요.